내 자리에서 안 보여.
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.
담배 피는 나온 거 아니야?
내일을 위해서 젊음을 불태워요. 올라올 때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두 곡 끝난 다음에 앵콜이 나오면 한 곡을 더 하고 아니면 그냥 두 곡으로 끝내라 그랬었어요. 앵콜 해주신 분 진심으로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자, 기타만으로도 행복했던 그 시절을 살아온 저도 뭐 70, 80 세대의 뭐 대표 가수라고 그냥 제가 그냥 제 스스로 그냥 그렇게 하고 싶어요.
경치 구경하는 거.
여러분도 인정해 주시나요? 예. 자, 이번에는 제 노래가 아니라 여러분이 좋아하실 만한 노래 골랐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름답고 향기로운 이 포항 시민의 삶을 계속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시면서 가시라는 의미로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가겠습니다, 여러분.
진재웅인데? 응.
박수.